이 영상은 평범한 루틴이었던 독서를 즐기는 시간에 친한 형의 한마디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할 말이 있어.
날짜 잡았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나서 저는 어떤 한 생각에 완벽하게 몰두하게 됩니다. 책을 읽을 때도, 편집을 할 때도, 퇴근을 할 때도, 집에 가서도, 잠이 들 때도, 잠이 깰 때도, 하물며 이발을 하면서도 저는 한 가지 고민을 계속해서 머릿속에 담아두고 있었습니다. 바로 제대로 축하를 해주고 싶다.
그렇게 저는 편지와 선물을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경제적으로 완벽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만족스러운 선물은 못 살 것 같거든요. 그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낭만적인 선물을 사러 왔습니다. 여기는 명동이고요. 여기서 어디로 갈 거냐면 바로 저기 선물을 롯데백화점에서 사기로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낭만적인 선물은 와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좀 이기적인 선물인 게 형수님이 술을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래도 어차피 선물은 마음이니까 제 마음대로 와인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와인을 한번 사러 가보시죠. 와인은 샀습니다. 근데 하나 아쉬운 게 영상을 못 찍게 하더라고요. 조금 강하게 했어야 되는데 일하시는 분이 너무 아름다워갖고 미모에 홀려갖고 말을 못했습니다. 좀 거짓말도 쳐보려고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거짓말 쳐서 찍는다고 해도 그건 그거대로 마음이 편하진 않을 것 같아갖고 일단은 그냥 사오기만 했습니다. 제가 형 취향은 잘 아는데 형수님 취향을 몰라갖고서 그쪽한테 그냥 추천받아서 샀어요. 지출이 꽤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제 나가서 편지 쓰러 가야겠어요.
사실 주변에 누가 결혼을 한다거나 소식을 들었을 때 이렇게까지 준비를 해본 적이 없는데요. 그렇지만 형은 저에겐 조금 많이 특별한 사람입니다. 전 20살까지 평범한 생활을 해왔습니다. 특별한 기술도 없고 딱히 즐거움이란 것을 찾는 생활도 하지 않았죠. 하지만 노래를 하고 싶었고 그렇게 찾아간 학원에서 만난 게 이 형입니다. 그 이후 약 20년간 정말 귀찮을 정도로 쫓아다니면서 재밌는 생활을 이어갔죠. 원래라면 경험해보지 못할 일들을 많이 겪었고 그런 것들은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아 저란 사람이 갖고 있는 특유의 모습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슨 일을 할 때마다 큰 응원을 해줬습니다. 저희 어머니보다 저의 성공을 더 바라고 있을 정도로 말이죠. 그렇게 제가 잘못된 방향으로 향하려고 하면 언제나 바른 길을 제시해주고 그 길로 가기를 바랬습니다. 하지만 내가 생각하는 길이 더 빠른 길일 거야 라는 오만한 생각 때문에 저는 그 길을 따르지 않았고, 시간이 지난 지금 참 웃프게도 제가 생각한 길은 지름길이 아닌 낭떠러지로 가는 길이었고 형이 제시해주던 길이 맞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미안한 마음과 감사한 마음을 같이 갖고 있어요. 이런 형이 결혼한다고 하니 여러 가지 복합적인 감정이 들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축하를 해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작업실에 이 선물만 놔두고 갈 겁니다. 이 선물 받을 사람이 바로 옆방에 있기 때문에 다행히 오늘 자리 없는 걸 알았으니까 서프라이즈로 놔두고만 가겠습니다.